좋았어. 오늘도 힘내야지. 얘는 음. 언제 오는 거지?
뻘쭘하게 좀 뒤늦게 나가야지.
컵 쳐다보고 있어야지.
재밌는 멘트 안 하면 안, 안 나가.
오, 오, 이거, 이거 컵, 이거 떨어짐.
안녕, 낭만숟가락.
아! 왔구나! 팔칠!
<laughs> 아, 좀 지거크했네. 다른 멤버들은 아직까지 안 왔나?
정말 다들 어디 있는 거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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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따라오지 않겠지?
<laughs> 뭐야?
스토커가, 스토커가 따라와요.
사생팬이 있니?
여기까지 왔으면은 따라오지 못할 거예요.
왜 의자를 앉아도 하필 불편하게 거기에 앉는 거야?
반갑습니다. 근데 여기도 물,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아, 와요, 와요, 오하요, 오하요, 민나서.
어, 우리 일본인 멤버 왔다.
아,
아, 대체 이 비대칭 자리 배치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코치가 이, 코치가 이. 아, 반가 반가. <laughs>
일본인인지 뭐 외국인인지 그 컨셉 언제까지 할 거예요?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얘들아, 우리 지난번에 데뷔했잖아.
아, 히팅패드.
너무 잘 됐지? 사랑스러운 부, 불알 털들 때문에 너무 잘 됐지?
아, 아, 브라이트.
브라들, 브라들, 브라이트들.
브라이트? 근데 십삼만에? 십삼만에 나왔는데 조회수. 우리 존나 적자. 존나 적자야 지금.
저희가 오백만에는 나오지 않았어도 반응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응. 댓글은 많이 달렸어.
저희 댓글 읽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팬분들 응원에 대한 화답 이런 거 중요하기 때문에 댓글이 오백오십일 개나 달렸어.
너무 좋지?
에 스고이.
아, 우리 브라이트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한번 이거 보자. 이거 보자. 공삼오 타마고치 이하얀 지은이은 기계 하네? 기계? 좋은 말이에요 이거?
기계가 넘친다라는 뜻이지.
<laughs> 워터마크 박힌 게 개웃김?
우리 엠오유 협의된 회사야.
누구 맘대로.
어,
아니잖아. 마음대로 쓴 거잖아.
<laughs> 누구 맘대로.
아이스도 이거 그냥 씨발 안 좋은 댓글밖에 없어.
아, 그, 그만 볼까? 어, 다 본 것 같아.
어, 다 정말 긍정적인 메시지만 달아줘서 너무 고마워요.
어. 아무튼 이렇게 데뷔곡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신곡을 잘 내야겠지?
아, 아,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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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그래서 오늘은 신곡은 어떤 콘셉트로 내면은 좋을까에 대해서 얘기해보면.
아, 신곡구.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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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디어 있어요. 그럼 아이디어.
맞아?
신곡구 아이디어. 전기장판 했, 했으니까 나 요즘에 그거에 빠졌으니까 써요.
응.
그거. 속국기 묵국.
아니 뭐라는 거야 자꾸 중얼중얼. 한국어로 하라고요.
에? 에?
머리 한 대 쳐봐.
똑바로 얘기하라고.
아, 생각해보니까 나 한국어 배운 컨셉으로 끝나지 않았나?
<laughs> 넌 뭐야 대체. 뭐 일본인이라면서 니폰거리고.
그러니까 일본인이 뭘 니폰이라 발음해.
저
<laughs>
네, 데모 와타시노 고향가 니폰.
니폰이라고 안 한다고. 그러니까.
니폰다요?
아, 슬 좋은 아이디어 하나 내도 될까?
아, 하이.
슬 날도 추워졌으니까 군고구마로 어때?
군고구마?
어떤 내용이어야 될까? 군고구마.
음.
맛있다라는 내용을 담으면 되지 않을까?
군고구마 난.
살찌는데.
우리가 지금 너무 인기가 많아서 라이징 하니까 건드리면 뜨겁다.
아, 뜨거운 감자 느낌?
어, 뜨거운 감자, 그치? 뜨거운
전기장판도 그랬잖아 우리.
<laughs> 맞아.
우리 일본인 멤버는 뭐 아이디어가 있을까?
음...
똥 싸?
<laughs> 아이돌로 아이돌로 그런 거 안 해.
아, 아 맞다 맞다. 아이고.
우리는 미개한 일반인들처럼 화장실을 가지 않는단다?
어...
<laughs> 이게 씨발
아, 한국고에 행사 같은 거 없어요? 가을 겨울에 하는 행사.
빼빼로데이.
빼빼로데이?
근데 우리 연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
십일월에 수능 있잖아.
어.
응? 수능 그가 뭐예요? 수능 그가?
너도 아, 아는 거.
아! 에이아이 그거 노래 만드는 거.
수능 말고 대학 수학 능력 시험.
한국어에 그런 거 있어요? 아!
다 못 보긴 해.
센터 시험 얘기하는 거구나. 일, 일본에서는 센터 시험이라 해요. 그거 수능 그.
센터 시험이 뭐예요?
막 지어내네.
아, 진짜 있어. 일본에서는, 한국에서는 수능을 보고 일본에서는 대학 입시 센터 시험을 본대.
그래, 지금 발음 좋네. 그렇게 말을 하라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수능이니까 우리 수험생들을 응원하는 곡을 만드는 게 어떨까?
<gasps> 너무 좋아요. 저 진짜 너무 좋아. 그렇게 응원하고 싶었어.
그리고 내 생각은 이래. 수능 금지곡이라는 게 있잖아. 이게 수험생들한테 진짜 치명적이거든?
어. 머릿속에 계속 멜로디 떠오르고.
시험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자꾸 머릿속에 멜로디가 맴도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멜로디로 그걸 물리쳐주는 거야.
우리 노래를 맴돌게 하자. 이왕 맴돌 거면은.
<laughs>
<laughs>
아니, 어차피 맴돌 건데 우리 노래로 맴도는 게 좋지 않을까?
원래 노래에 훅이라는 건 말 그대로 후킹해야 되잖아.
응.
계속 맴돌게. 우리는 안 맴돌게 해.
우리 그럼 노래 왜 만들어? 우리 막 조회수 오백만 <laughs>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하나도 안 감기게 하자. 하나도 안 감기게. 또 띠따 띠따 따 띠따.
어, 이 감겨. 이미 너무 감겨. 안 돼.
흥흥흥흥흥 이렇게 해야지.
아, 그것도 감긴데.
너무 감미로운데?
강순 팔강칭 오사.
<laughs> 중국 노래 만들어요? 그러면은 기억에 안 남아야 되니까 약간 그리스어로 가사 써야 되나?
<laughs>
그리스어로 인사하는 방법은 알아요?
그릭 요거트.
먹고 싶어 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냥?
그거는 무슨.
일단 응원곡이니까 아무래도 막 화이팅! 이라는 단어는 들어갔으면 좋겠네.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해야지. 이거 어때?
그거는 <laughs> 그거는 <laughs>
그러면 이거 어때?
음.
수능이잖아. 또 노래잖아.
음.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게 공식 하나를 넣자. 마지막에 진짜 이거 하나라도 더 외워가라고.
아, 수학 공식 같은 거.
막 X는 이의 이분의 비제곱 마이너스.
<laughs> 귀신 불러?
A형은 위층, B형은 밑층.
예?
수능 A, B형 나눠져 있지 않아요?
저는 B형인데.
나는 O형이긴 해.
그 O형은 없어요, 수능에.
O형은 그럼 문제 못 풀어요?
와, 씨발, 차별하네. 수학에서도 날 차별하네.
<laughs> 화이팅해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다음 거 진짜 대박 내가지고.
그래, 우리 다음 곡은 히팅패드 이상으로 더욱더 수려한 곡을 발매를 해보자고.
그래.
우리 우리 다 같이 창문을 보면서 응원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빛나는 아무나 해 그냥 씨발. 빛나는
순간!
우리 우리가
없앤다!
아, 빛나는 순간 우리가 만들어라고.
없으면 안 되지.
만들어야 한다. 아, 만들어였다. 아, 아 만들어였다.
안 틀어야 될 거리야.
내가 내가 마지막 할게. 내가 마지막 할게. 안돼 다시 retry.
자, 창문 보면서 창문 바라보면서 빛나는!
아, 빛나는!
어 어.
아!
계속 내가 먼저 했잖아. 빛나는!
순간!
우리가
만두는 반반으로 주시고요. 쫄면 추가해 주신 다음에 우동도 주세요.
<laughs>
엄마 나 정말 노력했어요 여태.
이젠 알 것 같아. 국모국어 십팔 번의 정답도 그건 그건 사랑이었어.
You know what it is? Every second album. 준비됐어? 준비됐어? 다 됐어, 됐어.
아, 이 문제 쉬워. 모르면 그냥 찍어. 네가 날 뛰어봤자 그냥 벼룩쯤.
쳤다. 벼락을 쳤다. 날개를 폈다. 접었다 폈다. 재수가 없다.
모두 화이팅하자 yeah. 일본 너로 간발해. 수능 만점 간단해. Away away.
Never ever ever right.
수능장에서 울려 사이렌. 수능장에서.
비상사태야 비상. 잡고 있던 일진도 기상. 정수리 올리며 기성. 오 분 만에 넘기네 뒷장.
어제까지 나는 개찐따, 하지만 오늘은 개진다. 누굴까 오늘의 주인공? 누구야 오늘의 주인공?
I'm so sorry, sorry, has 양아 sorry, sorry, yeah. 올려 인스타 story, 아. 오늘 수능장에 괴물이 떴다로.
사 번, 삼 번, 사 번, 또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아 그냥 존나 빠르게 풀어버리기로 했어. 너무나 길어 팔십 분은 잡아려도 되겠어. 나 그냥 했어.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어. 점수는 백 점 아니 그 위를 바라보지. 백이 점 찢어 수능을 찢어 시험지 찢어 입에 넣고 씹어 그 정도로 외워버려. 모든 공식 원소 주기 율법부터 코사인 법칙 삼각함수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이차 방정식 인수 분해 변위 계산 뉴턴 제이의 법칙.
수능장에서 울려 사이렌. 수능장에서 울려 사이렌. 수능장에서 울려
C U는 구리고 C A는 칼슘, N A는 나트륨, C D가 카드뮴, A U는 금이야. 다가온 금의 환양 go go 울려라 골든벨.